연막.
어, 뭐야, 여기 스파인데?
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이거 스파가 아니구나. 스파 아니. 아, 스파 맞네?
스파 여기에요. 스파 여기에요.
요 스파, 요 스파 있어.
근데 왜 레이나가 저랑 뭐지?
기다려.
방금 텔 탔어요.
그냥 쟤 버리고 원래 땡길래?
응. 으. 아니야, 레이저. 아. 아니, 아니, 오른쪽을 봐! 오른, 오른쪽 봐! <laughs> 여기 있어요, 사람.
아, 인성아 합류할게. 어, 잠깐만, 이러면. 어, 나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다.
아, 씨발.
어, 죽을 뻔했다. 어, 죽을 뻔했네.
레오로 사, 사십칠. 아, 칠십사, 칠십사.
아, 씨. 아니, 레이즈 사운드를 못 듣나? 아, 노답이네.
쟤네 챔버 위치 몰라?
<laughs> 쉣.
오퍼다?
내가 이겨, 내가 이겨.
와.
내가 이겨.
니 런앤건, 니 런앤건 개 싸가지 없다.
와.